오늘 주일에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을 우리 함께 제가 여러분 앞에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아멘. 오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온유한 사람이 받을 복이라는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무력이나 폭력, 힘과 능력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다스려지고 있고 지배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게 됩니다. 힘이 있어야 된다. 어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권세만 잡으면 된다. 그래서 저는 그 젊은 시절에 내 주변에 있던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면서 이 정치를 하려면 수단 방법 가리지 아니하고 우선 이기고 봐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장하기를 아무리 목적이 좋아도 방법 또한 좋아야 된다. 그것 때문에 참 서로 얼굴을 붉히면서 따돌림을 당하면서 살아왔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친구도 잃게 되고 가장 가까운 사람도 잃게 되고, 그러나 생각해보고 생각해봐도 목적이 아무리 좋다 해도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그렇게 가는 것은 정당치 못하다. 목적이 선하면 방법도 선해야 된다. 이런 것을 주장하면서 살아봤습니다. 우리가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예수님은 마태복음 11장 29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온유와 겸손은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평생대로 배워야 할 아주 덕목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온유와 겸손은 예수님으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온유와 겸손의 모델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에서도 말씀하시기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참으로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자신 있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우리는 온유와 겸손을 배워야 되겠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온유했던 사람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 중에 저는 몇 분을 한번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첫 번째 사람을 요셉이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보디발 집에 종으로 팔려갔을 때 그는 끝까지 온유와 겸손으로 자기를 가정 총무로 삼아주신 보디발에게 충성을 다했다. 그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서도 그는 또 감옥에서도 마찬가지. 그곳에서도 온유와 겸손으로 두 관원장에게 충성을 다했다.
그가 바로 왕으로부터 애굽 왕으로부터 총리로 임명받고 난 다음에도 그는 온유와 충성으로, 그는 끝까지 온유와 겸손으로 충성을 다했다. 참 요셉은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었다라고 저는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깨달아 봤습니다. 또 그중 한 사람을 저는 다니엘이라고 소개해 봅니다. 다니엘. 그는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그는 느부갓네살 왕으로부터 총리로 임명을 받습니다. 또는 벨사살 왕으로부터 총리로 임명받습니다. 그는 다리오 왕으로부터도 총리로 임명받아요. 그런데 그는요, 끝까지 온유와 겸손으로 충성을 다했다. 아마 이게 성경의 인물 중에 여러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요셉과 다니엘을 아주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근데 성경에 저는 한 사람을 좀 봅니다. 다윗 왕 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인정받았던 다윗. 그 다윗에게는 충성스러운 용사들이 많이 있었어요. 성경을 읽어보니까 사무엘상 23장에 다윗의 용사 37명을 소개하고 있어요. 아주 충성스러운 두목 세 사람, 또 충성스러운 30명의 용사들, 또 그 중에 30명 중에 한 사람, 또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마지막에 보니까 우리아도 그 37명 중에 한 사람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에 한 사람을 보는데 다윗 옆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군사령관으로서 중요 요직을 맡고 일했던 요압이라고 하는 사람을 봤어요. 그런데 37명 그 용사 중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요압이 어떤 사람인가 봤더니 그 요압은 온유하고 겸손치 못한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더라고요. 다윗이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면서 이스라엘 왕이 되도록 옆에서 보좌하고 옆에서 늘 도와줬던 사람이 누구보다도 요압이라고도 알고 있는데 왜 요압이 이렇게 그 37명의 용사 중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을까?
또 성경을 읽어보니까 이 다윗 왕이 마지막 죽기 전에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그 나라 왕의 자리를 물려주면서 명령하는 그 이야기가 있어요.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이 나라를 다스리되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을 너는 꼭 기억해라. 그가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아브넬과 아마사를 암살한 것을 너는 기억해라. 그가 그들을 태평시대에 죽여서 피를 흘렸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명령 겸 유언을 남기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이 요압에게 아쉬운 것이 뭐가 있었어요? 온유와 겸손한 마음이었다는 겁니다. 그는 어떻게 보면 자기가 그 다윗 옆에서 그 권력을 잡고자 자기 적수를 무조건 쳐 죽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브넬을 죽이고 아마사도 죽이고 여하튼 언제나 또 다윗에게 다시 또 재임명을 받아서 군사령관으로 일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권력 싸움이라고 그러죠. 그 권력을 손에 쥐어보려고 자기 적수를 없애려고 합니다. 김일성 독재 정치를 보세요. 권력 싸움입니다. 적수는 무조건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응? 다 죽여. 박원영이도 죽이고 또 장성택이도 죽이잖아요. 이게 다 뭐예요? 권력 싸움이에요. 하여튼 자기의 권력에 조금이라도 방해가 되면 무조건 죽이는 거, 피를 흘린다는 그 말입니다. 이게 세상의 정치입니다. 요즘 나라 정치도 보세요. 그러잖아요. 권력 싸움이에요. 권력 싸움. 돈이라는 힘을 가지고 권력이라는 힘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인기라는 것을 가지고 어떤 권력, 그 권력을 손에 잡으려고 무조건 피 흘리고 남을 죽이고 쟁취하려고 하는 것, 싸워서 투쟁해서 얻으려고 하는 것이 바로 정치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당시의 사회 상태, 정치 상황을 보자고요. 로마 정부가 군사력을 가지고 막대한 경제력을 가지고 그 지역들을 다 지배하고 다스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로마 그 권력 앞에서 그들은 지배를 당하고 있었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게 뭡니까? 언제 우리에게 메시아가 올 것인가? 그 메시아가 우리의 왕이 되어서 로마 정부 군사력과 맞대어 싸워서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고 우리에게 경제적인 안정을 줄 그런 메시아가 언제 나타날까? 메시아를 학수고대하고 있었다고요. 그들은 누가 메시아일까라고 기대를 걸었어요. 세례요한이 나타나니까 이 사람이 메시아일까? 아니에요. 또 세례 소개했던 예수님을 소개했어요. 아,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구나. 그들은 예수님에게 메시아라고 기대를 두었어요. 예수님이 로마 정부와 맞대 싸워서 승리를 우리에게 안겨주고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안정을 줄 수 있는 메시아가 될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대는 무너졌어요. 그들에게는 예수님에게 바라보는 소망 대신 그들에게 실망감만 안겨주었어요. 온유와 겸손으로 로마 정부와 싸워 이길 수가 없잖아요. 온유와 겸손으로 잃어버린 땅을 찾을 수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온유와 겸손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온유가 뭡니까? 온유는 헬라 말로 하면 프라우스, 짐승을 길들여 주인에게 순종하게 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억세고 사나운 짐승을 데려다가 길들여서 잘 훈련시켜서 주인에게 순종하게 하는 것이 바로 온유다라고 하는 겁니다. 문자적으로 말하면 부드럽고 나약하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다른 의미로는 온유하다, 겸손하다, 이해심이 많다, 예의가 바르다라는 뜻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온유와 겸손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성품을 소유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온유는 또 어떤 뜻일까요? 제어장치가 장착된 자동차와 같다는 겁니다. 아주 좋은 자동차일수록 브레이크가 말을 잘 들어요. 아주 속도를 내고 잘 달리다가도 브레이크가 딱 말을 잘 들어. 달리고 싶을 때 달리고 설 때 서게 하는 그런 제어장치가 잘 된다는 것이지. 그러니까 온유한 사람은 어떻게 보면 잘 훈련된 사람이고 잘 다듬어 만들어진 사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거칠고 사나운 성격, 욕심 많고 교만하고 아주 맹수 같은 그런 성품이 잘 다듬어지고 훈련되어져서 온유하고 겸손해졌다, 잘 만들어졌다, 그런 사람입니다. 자기 마음과 생각을 잘 컨트롤하고 자기 말과 행동을 잘 컨트롤하고 자기를 통제할 수 있도록 훈련된 사람, 길들여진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온유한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온유하지 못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폭군 같은 사람, 침략자들 같은 사람, 교만하고 욕심 많고 사나운 사람, 성질 사나운 사람들입니다. 인류 역사상으로 말하면 알렉산더와 같은, 시저와 같은, 나폴레옹 같은 사람, 히틀러, 스탈린, 모택동, 김일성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폭군이었습니다. 침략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나라를 점령하여 그들의 땅을 차지했어요. 넓은 땅을 차지했어요. 많은 사람들을 지배했어요. 그들이 땅을 차지한 겁니까? 성경과는 반대된 이야기잖아요. 성경은 말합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데요. 근데 저들은 무력으로, 침략으로 많은 나라를 침략하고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그들의 땅을 차지하고 저들을 다스렸다니까요. 이것이 이 세상입니다.
그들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좋은 감정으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나쁜 감정으로, 폭군이다, 그들을 향하여 분노와 슬픈 감정으로 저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온유하지 못했어요. 겸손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나폴레옹이 그랬다고 하잖아요. 나는 많은 곳을 침략하고 또 침략해서 많은 땅을 차지하고 다 지배할 줄 알았는데 지배하지 못했다. 실패자다. 그러나 예수님은 승리자였다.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다 점령하고 차지한 사람이 예수님이세요. 승리자예요. 영원한 승리자. 그런데 이 세상의 독재자들, 무력, 그들은 그것을 가지고 많은 땅을 차지하고 많은 사람들을 지배했지만 그들은 저들의 사람들의 마음속에 좋은 사람으로 남아있지 못해요. 저는 그 이북에서 탈북했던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어떤 사람이 그 어려운 중에 어제도 정윤아라고 하는 그 사람의 그 간증을 잠깐 들었는데 어렸을 적에 길을 잃어버리고 몇 달 동안 꽃제비처럼 살았는데 거기서 그 한 사람을 만나, 키다리 아저씨 한 사람을 만났다고 그래요. 참 이야기를 들으면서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부모도 있는데 집도 있는데 길을 잃어가지고 몇 달 동안 꽃제비 생활을 했는데 그 사람이 자기를 데리고 그 열차를 타고 집을 찾아주는데 그 키다리 아저씨 잊혀지지 않고 그 고마운 마음 잊지 못하더라고요. 참 그 온유하고 따뜻한 그런 사람도 있구나. 그 중국 가서 인신매매하고 그렇게 사람들을 잡아다가 이북에 팔아 다시 넘기고 하는 그런 나쁜 사람도 있는가 하면 그 중에서도 좋은 사람을 만나서 그 따뜻하고 온유한 사람을 만나서 잊지 못할 만큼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오늘 여러분에게 한번 묻고 싶어요. 여러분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어떤 사람으로 어떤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까?
정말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라고 하는 좋은 인상을 많은 사람에게 남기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기억 속에 아, 저 사람은 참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이었어. 저 사람은 참으로 겸손한 사람이었어. 하고 정말 그 사람이 여러분을 기억할 수 있는 온유하고 겸손한 그 성품을 저들의 마음속에다가 남겨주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폭군같이 독재자처럼 아주 나쁜 감정을 그들에게 나쁜 인상을 남겨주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온유와 겸손을 배웁시다. 우리가 평생토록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온유와 겸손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온유한 자가 되어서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고 하는 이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우리 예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온유하지 못합니다. 겸손하지 못합니다. 주여, 우리가 예수님을 배워서 온유할 수 있도록, 겸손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